싶은 마음이고요.
В России состоится международный конкурс, который называется кавер-дэнс-фестиваль, и мы бы хотели бы выиграть на нем первое место, чтобы приехать сюда еще раз обязательно.
또 이제 구월 달에 커버 댄스 국제 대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춤 연습을 해서 꼭 일 등을 하는 것이 저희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자, 러시아에서 온 우리 핫한 소녀들 마지막으로 준비한 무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저희가 작년에 국제 대회에서 상을 탄 그런 춤을 지금 여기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러시아가 한국의 춤을 춥니다. 정말 믿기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자, 면 작업합니다, 여러분. 전복이 들어가요. 젖어듭니다.
씻어서 건진다고 건진 국수.
이게 이제 뭐야, 이거 보여줘, 보여줘요.
와, 캬마!
야, 맛있다.
시원한 물회 면 덕분에 와, 이거 진짜 비서를 다녀온 기분입니다.
야! 저 너무 맛있었어요.
예.
예.
과연 어떤 면놀이로 누들킹에 도전을 했을지 힌트 주세요!
어, 돌아갑니다. 자, 과연
와, 이거 뭐야?
대형 철가방 안에는
야, 뭐야? 보니까 소유 양은 파란 면을 들고 계시고요.
네.
면이죠? 그리고 hyorin 양이 빨간 면을 들고 계세요.
어, 이게 뭐야? 이게 면이에요? 자, 지금 힌트의 족자가 제 손에 있거든요.
네.
자, 여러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라면 마니아 가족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색 라면을 즐겨 먹는 부산에서 온 라면 매니아 가족입니다.
매니아 가족입니다.
와. 나영아, 혜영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아, 너무나도 귀엽습니다. 근데 누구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자기만의 어떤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비법을 기본적으로 두세 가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뭐 있어요?
예?
강호동 씨 뭐 있어요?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면은 차돌박이 라면.
네. 우와. 고기 라면 넣고 얘기, 레시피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차, 차돌박이를 일단 먼저 이렇게 굽습니다.
레시피. 예, 예. 예. 아, 구워요?
예, 예. 구우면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물을 부어서 끓이죠.
예.
그래서 일단 그걸 기름기를 빼, 빼고요.
예.
그리고 다시 물을 끓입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내용물과 라면을 같이 끓이는 거죠.
오.
그래서 그 맛이 참, 예, 기가 막힙니다.
정말 고소하겠다.
예.
와.
저희는 이게 라면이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먹는 안심하고 건강한 이색 라면 요리입니다.
음.
네.
아이들도 함께 먹으면 좋을 건강하고 이색 라면을 준비했다.
그렇죠.
일단 공개합니다.
자,
태도 박수.
라면 어디 갔어, 라면? 뭐야 이게? 어머, 뒤로 아,
라면 어디 갔어?
이게 다 라면이에요?
사람이에요?
네.
자, 일단 제가 읽어드리면요.
네.
추라면 땅, 우동 라면 냉채, 짬뽕 라면 누룽지탕.
뭐 무슨 이름이 그래? 뻥라면 베이컨 새우튀김.
예, 요리 하나하나 좀 이렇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무슨 요리인지.
아, 죄송한데 요리는 저보다는